자, 우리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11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 얘들아. 일단 11번 문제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하나만 좀 필기해볼까? Be keen to라는 표현, be keen to라는 표현. 요 표현을 학생들이 많이 익숙하게 느끼는데 사실 문장에서 봤을 때 해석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요건 요런 뜻이야. 같은 표현을 보자면 be eager to랑 똑같은 뜻입니다. 무슨 뜻이죠? 간절히 동사하기를 원한다고요. 다시 간절히 동사하기를 원한다고. 간절히 공부하고 싶어. 간절히 돈을 벌고 싶어. 간절히 뛰어나가고 싶어. 간절히 자고 싶어. 다 뭘 쓸 수 있어? Be keen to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그쵸? 자, 첫 문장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 봐봐. 명백한 문제들이야. 뭐에 의해서 유발된? 경제 성장에 의해서 유발된 문제들이 not 동그라미, ignored 동그라미. 학자들에 의해서 무시가 됐어요? 안 됐어요? 무시되지 않았어요. 얘들아, 경제 성장으로 인한 문제들은 뭐가 있겠니? 좀 구체화시켜보면 뭐가 있을까? 환경 문제 발생할 수 있죠. 소음 문제 발생할 수 있죠. 그쵸? 환경 오염 문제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다 명백한 문제들이야. 근데 무시되지 않았다고. 그들은요, they 동그라미, 요게 바로 앞에 나온 요 문제들이겠죠. 요러한 문제들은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some 동그라미 인식돼 왔어. 경제학 전문 분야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환경 문제 같은 것들이 인식돼 왔어. 그리고 요 사람들은요, 이러한 문제들을 자신의 학문 분야에 통합하고자 했었다고요. 자, 내용 정리해 볼게요, 얘들아. 경제 성장으로 인한 문제가 있어요. 경제 성장으로 인한 문제. 사람들은 요 문제를 인식했어. 그리고 자신의 학문에 통합하려고 했어. 요게 핵심이죠. 경제 성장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했고 사람들이 이걸 인식해서 자신의 분야에 통합하려고 했어. 그치, 준규야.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걸 잡고 B를 한번 가볼게. 자, B, this 동그라미. This는 앞에 나온 뭘 받아줄 수 있다? 문장을 받아줄 수도 있다 그랬어. 그쵸? 요 인식하고 통합하려고 하는 것이 뭐의 발달로 이끌었냐면 밑줄 The development of environmental economics. 환경 경제학의 발달로 이끌었고요. 또한 관련된 자연자원 경제학의 연구로 이끌었대. 연결 가능하겠죠. 그렇죠? B 연결 가능.
자, C의 however 동그라미 그리고 they 동그라미. 그러나 그들은요. 그러나 그들은 누구는? 여기 인식하고 통합하려는 이들은요. 이들은 여전히 그 주제를 the subject 동그라미, 요 경제 성장으로 인한 문제라는 주제를 과학적이고 측정에 기반한 방식으로 접근했대요. 문장 끊어봐. 소재, 지시어 다 연결되죠. 그쵸? 역접까지 연결 가능. C 연결 가능하겠다. 나쁘지 않아요. 자, A 잘 봐봐. This 동그라미. 친환경 경제학자들은 이것을 카테고리 에러, 항목의 오류라고 규정을 했대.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이 항목의 오류라고 하는 건 이런 말을 뜻해. 그들이 믿기에 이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야. 받아들이는 것이. 삶의 어떠한 측면들은요. 잘 봐봐. 어떠한 측면들은 사회적이고 영적인 가치가 있어요. 측정돼요, 안 돼요? 측정될 수가 없는 것들이 있다고. 그러면 측정될 수 없는 것들을 측정하려고 하는 게 뭐겠어? 항목의 오류가 되겠죠. 요거 내용 정리해 볼게, 얘들아. 측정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측정할 수 없는 것을 측정하고자 하는 것. 필자는 이걸 오류라고 하고 그게 곧 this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이 맥락을 못 잡으면 계속 A에서 빙글빙글 돌 수밖에 없다고. 무조건 요 맥락을 잡고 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A를 정확하게 짚으려면. 그러니까 내용을 무조건 고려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가장 확실한 건 뭐니, 얘들아? A가 처음에 올 수 없다는 사실 하나만 가장 확실하지. 그쵸? 그럼 A가 처음에 올 수 없을 때 A 앞에는 B가 오거나 A 앞에는 C가 오거나 둘 중에 하나가 오겠지? 색깔 바꿔볼게. B, A가 맞는지 한번 보자고. 이 전통 경제학은요, 환경의 영향을 외부성이라고 고려하고요. 이 외부성이라고 하는 건 관심 밖이야. 신경 써, 안 써? 신경 안 써. 환경 경제학은 were keen to, 뭐 하는데 열렬히 관심이 있냐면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을 학문 분야로 들어오는데 관심이 있어. 얘들아, 측정 불가한 걸 측정하고자 함, 이런 내용 있어, 없어? 전혀 없죠. 그러니까 BA는 절대 연결될 수가 없어. CA는 가능하니? 네. 잘 봐봐. 예를 들어서 얘네들은 뭐 하려고 하냐면 using shadow pricing, 잠재 가격이라는 용어를 사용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소음 공해나 서식지 상실에 관심 있는지 판단하고 측정하기 위해서 잠재 가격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된다고. 이건 무슨 말이냐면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 the way in which 여기서부터 Cannot be priced. 여기까지 바로. 그 방식, 어떤 방식이요? 경제학이 전통적으로 소외시켰거나 무시했던 방식, 가격이 측정될 수 없는 걸 무시했던 방식이 여전히 고수되고 있다고. 즉, 가격을 측정하는 방식이 여전히 고수되고 있다고요. 그러나 그 반응은 뭐 하고자 하는 거야? 평가하고자 하는 거야. 경제학이 무시해왔었던 측면을 평가하고자 하는 거야. 얘들아, 맥락 잘 봐봐. 경제학이 뭘 무시했대? 측정될 수 없는 걸. 근데 이걸 어떻게 한다고? 평가하고자 한다고. 뭘 가지고? 가격을 가지고 평가하고자 한다고요. 여기 밑줄 칠게. Attempt to evaluate. 평가하고자 한다고. 가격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평가하고자 한다고. 무엇을? Aspects of life which economics had ignored. 경제학이 무시했었던 그러한 삶의 측면들, 즉 가격이 매겨질 수 없는 측면들을 가격을 매겨서 평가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말이죠. A 한번 가볼게. 친환경 경제학자들은 이것을 항목의 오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삶에는 측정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걸 측정하려고 하는 건 잘못됐다라고 보는 거지. 정확하게 C는 A랑 붙어줄 수 있네. CA 확정. 맞죠? 자, 지금부터 색깔 빨강색으로 최종적으로 바꿉니다. B가 처음에 올 것이냐? B가 마지막에 올 것이냐? 이걸 가지고 판단하면 되겠죠? 자, B, C가 붙는지 한번 볼게. B, C가 붙는지. B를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환경 경제학자들은 뭐 하는데 열렬히 관심이 있었냐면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을 학문 분야로 들여오는데 관심이 있었대. 이거 주어진 문장이랑 똑같은 문장이잖아. 학문 분야로 통합하려고 한다고. 당연히 C 연결돼야 안 돼요? 당연히 C 연결되겠지. 그치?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은요, 여전히 그 학문 분야를 과학적이고 측정에 기반한 방식으로 접근해 왔었다고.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요. B는 C랑 찰떡같이 붙을 수 있겠네. 자, A는 B랑 붙어 안 붙어? 안 붙죠. 측정할 수 없는 걸 측정하고자 하는 것이 환경 경제학의 발달로 이끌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그쵸? A는 B랑 붙어줄 수 없네요. 정답은 C, B, A. B가 몇 번이에요? 3번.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 11번 문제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만 잡을게 얘들아. 요거야. A에 있는 내용을 너희가 정확하게 붙잡고 가냐 붙잡고 가지 못하냐가 지문 전체를 장악하는 핵심적인 내용이었다고, 기준점이었다고. 그래서 잘 보세요. 요거. 소재와 내용에 대한 판단 기준을 고려하도록 문제를 출제하는 게 가장 어려운 문제 유형이다라고 하는 거죠. 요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12번 문제 똑같아요. 옆에다가 이렇게 쓸게. 12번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2024학년도 3월 교육청이라고 쓰시고요. 2024학년도 작년이에요. 작년 3월 교육청 37번 문제입니다. 작년 3월 교육청 37번 문제고, 요 작년 3월 교육청이 어떤 시험이었냐면 요런 시험이었어요. 역대 2018학년도부터 절대평가가 시작됐잖아. 그 이래로 출제된 모든 교육청, 모든 평가원, 모든 수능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렵게 출제했던 시험이 바로 작년 3월 교육청입니다. 옆에 써봐. 1등급 비율이 몇 퍼센트였냐면 1.98%였어요. 그러니까 작년 3월 교육청 때 시험을 봤던 학생들 중에 90점 넘은 애들 몇 퍼센트밖에 없어? 2%가 채 안 돼. 1.98%. 그렇게 어렵다고 했던 작년 수능이 몇 퍼센트였냐면 4.6%였습니다. 근데 작년 3월 교육청이 몇 퍼센트? 1.98%. 그것 중에서 오답률 top 5 안에 들었던 문제가 요거, 요 순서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시간을 2분 45초를 드릴게요. 충분히.